의사 교수는 연구가 뭐 주요 직업이기도 하지만 일 자체도 되게 많아요. 환자도 봐야 되고.
오늘은 뭐 친구가 여기에 잠깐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친구 만나러 긴자에 갑니다. 졸업한 친구인데 생과 뭐 술 마시기 이런 컨텐츠로 영상 하나 찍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같았는데 그 친구는 아, 지금, 지금 시국에 일본 오는 게 눈치가 보여서 그 인터뷰는 좀 힘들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좀 아쉬운데, 아, 아, 이 친구는 제가 여지껏 만난 친구 중에 진짜로 공부를 제일 잘하는 친구인데, 물론 고등학교 때 당연히 일 등을 해가지고 의대를 갔는데 본과 생활을 하다가 저랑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, 아 역시 다르더라. 아, 역시 전국구로 모여서 공부를 하니까 정말 공부하는 게 차원이 다르더라. 일 등 못하겠다고 막 되게 좀 힘들어하는 거예요. 저도 그래서 아 고등학교 때 맨날 일 등만 하던 애가 대학교 가서 성적이 떨어지면 얼마나 그 속상할까 하면서 이렇게 위로를 해줬, 해줬었는데, 그래서 몇 등이냐고 하니까 이 등이라고 하더라고요. 네, 틀린 말은 하나도 안 하긴 했어요. 성적이 일 등에서 떨어졌고 그리고 일 등은 못한다. 네, 틀린 말은 아닌데 정말 네, 내가, 내가 누굴, 누굴 위로한 건지 정말. <laughs> 네, 뭐 그런 친구였는데, 제가 고등학교 때도 얘 공부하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, 얘가 공부하는 거를 정말 그대로 따라 해볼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따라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얘는 집중의 깊이가 완전 차원이 달라요. 음, 쉽게 말해서 나는 한 열 번을 봐야지 이해가 되는 거를 걔는 뭐 한, 한두 번 보면은 다 이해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어떻게 공부를 하냐면, 제일 놀랐던 게 이제 그냥 옆에 연습장에다가 책에 있는 내용을 한번 베꼈어요. 그래갖고 이게 야, 이렇게 한번 베꼈으면은 이게 머리에 들어가 하니까 들어간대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 뭐 나왔던 게 뭐 에이티피에 이렇게 순환 뭐 이런 거였는데, 한번 읊어봐 라고 하니까
읊어봐.
어, 한 번 딱 적더니 그걸 싹 외워버리는 거예요. 정말 신기한 공부 방법이었어요. 절대로 따라하지 못할. 어, 그 친구 공부량은 절대로 많진 않았어요. 막 한, 뭐 한 한두 시에는 자고 일어나는 것도 그냥 뭐 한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고 또 놀기도 잘 놀고 그랬는데, 어, 그냥 집중력이 우리랑 차원이 다른 걸로, 아, 나랑 차원이 다른 걸로 결론을 내렸었습니다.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. 아, 그리고 그 친구는 뭔가 그릇도 좀 달랐는데, 한번 그래서 너는 뭐 전공은 뭘로 할 거냐 그러면 뭐 나는 돈 많이 버는 뭐 성형외과나 뭐 이런 데 갈 거냐라고 하니까 자기는 병원장이 될 거래요. 아, 진짜 할 말을 잃게 만드는.
내가 <laughs> 너무 속물처럼 살았나 하면서 병원장이 될 거란 어, 정말 상상도 못한 그런 꿈을 진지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<laughs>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, 사람은 뭐 나이가 들면 또 생각은 바뀌기 마련이니까 그런 얘기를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정말 그 한일 관계 문제만 아니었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한 번은 보스가 이제 지금 한일 관계 때문에 자긴 너무 걱정이다. 우리, 어, 우리는 정말 일반 국민들은 괜찮게 생각을 하는데 정, 어, 정치적인 문제로 이렇게 안 좋아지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다라고 걱정을 하더라고요, 진심으로. 그러면서 어, 삼성에게 직접적으로 그 재산상의 피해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저한테 묻더라고요. 너가 생각했을 때는 삼성이 어떤 피해가 있냐 라고 했길래 저는 음 정말로 사, 그 삼성에게 피해는 없어 보인다. 국산화도 꽤나 많이 성공했다고 알고 있고, 네, 실제로 뭐 물어봐도 백 퍼센트 성공했다고 합니다. 불화수소는. 사실 제 생각에도 화학자의 입장에서도 그게 <laughs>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. 그래서 뭐 불화수소가 네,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한마디를 더 했었는데 한국 국민으로서 너무 감, 감성이 상했고 emotion이라고 제가 표현했었는데 한국 국민으로서 어, 마음이 상했고 그리고 한국 과학자로서 자존심이 상했다고 하니까 아, 아, 그것도 정말 큰 문제라고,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거는 뭐 경제적인 피해가 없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다라고 말하더라고요. 원래 제가 이 거리는 어, 지하철 타러 갈 때 그냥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라 가지고 자전거 타는데 자주 자전거를 타면은 제가 이렇게 수다 떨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덥지만 걸어가면서 수다를 떨면서 갑니다. 근데 진짜로 일본은 빠친코가 정말 많아요. 정말. 아, 나중에 저기도 한번 가보긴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따 친구를 만나서 카메라를 켤 수 있으면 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의사 교수는 연구가 뭐 주요 직이기도 하지만 일 자체도 되게 많거든. 환자도 봐야 되고 행정 업무도 되게 많고. 뭐 행정 업무는 당연히 다른 데도 다 많은데 우리는 환자를 보는 거와 행정 업무와 업무를 다 같이 해야 되니까 되게 바쁘거든.
어떤 아 엄마가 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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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. 이게 여자잖아, 여자, 여자, 여자. 女でお願いします。